안녕하세요. MyStory입니다. 저희 채널에서는 여러분의 소중한 사연을 소개하고 함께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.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진솔한 이야기를 영상으로 준비했어요. 각자의 이야기가 작은 위로가 되고 서로에게 큰 힘이 되길 바랍니다. 또한 여러분의 소중한 사연을 기다리고 있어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안녕하세요. 저는 삼 년 전에 결혼했고 딸 하나 있는 가장입니다. 아내와 저는 한 살 차이입니다. 처제가 팔월에 결혼을 해서 집안 친척들이 모여 식사하면서 축하한다고 했습니다. 처제가 다음 달부터 신혼집 채운다고 해서 제가 큼지막한 가전 선물해주겠다고 했습니다. 이게 문제였나 봅니다. 그렇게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자리를 마무리했고 식사 후 다음 주 토요일에 가전 보러 간다고 하면서 제 카드를 달라고 해서 줬습니다. 오후 칠 시에 스토어에서 자그마치 이천삼백이 결제됐습니다. 이천삼백 원이 아니라 이천삼백만 원 맞습니다. 정확히 이십삼 백구십 원입니다. 큼지막한 가전 사주겠다고 한 금액치고는 너무 과한 액수가 아닙니까? 제가 큼지막한 가전 사주겠다고 한 거 맞고 금액 한도를 따로 정하지 않았던 것도 맞습니다. 하지만 제가 생각한 큼지막한 가전 기준은 삼십만 사백 정도였고 많이 나오면 칠십만 팔백 정도겠거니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. 제가 생각한 기준이 일반적인 기준에 한참 못 미치는 건가요? 아내 입장은 큼지막한 거 사준다고 했잖아로 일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더 화가 납니다. 아내가 사전에 뭐뭐 사줄 거고 어느 정도 금액선일 거다. 이런 얘기는 한 적도 없습니다. 사주겠다고 한 거 쿨하게 넘겨버릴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아내의 태도 때문에 더 빡칩니다. 물론 처제나 처가 쪽에는 얘기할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. 아내의 태도 때문에 열이 받은 거예요? 누가 잘못했다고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시청자의 판결을 기다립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